타이타닉호에 대한 놀라운 사실 3가지. 1. 당시 세계 최대 규모의 여객선. 타이타닉호는 1912년 건조 당시 길이 약 269m, 무게 약 46,000톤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크고 호화로운 여객선이었다. 총 16개의 방수격실로 설계되었으며 침몰할 수 없다는 자부심 속에 항해를 시작했다. 승선 정원은 약 2,200명으로 당시 기준으로도 대형 선박이었다. 2. 탑승자 중 절반 이상 사망한 참사. 1912년 4월 14일 밤 북대서양에서 빙산과 충돌한 뒤 약 2시간 40분 만에 침몰했다. 탑승객 2,224명 중 약 1,500명이 목숨을 잃었고 생존자는 700여 명에 불과했다. 특히 여성과 어린이 우선 구조 원칙이 있었지만 구명보트 수 부족으로 많은 남성과 승무원이 희생되었다. 3. 구명보트의 심각한 부족. 당시 타이타닉호에는 구명보트가 총 20척, 정원 약 1,178명분만 실려 있었는데 이는 승객 전원을 수용하기엔 턱없이 부족한 수였다. 안전규정이 낡은 기준에 머물러 있어 심미성과 갑판 공간을 이유로 충분한 보트를 싣지 않았다. 특히 일부 보트는 정원 절반만 채운 채로 출발하기도 했다.